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기 2 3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웨건, CVX 프리미엄, 가성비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왜건 CVX 프리미엄 2009년식 2008년 10월 경유 오토 운세계 84,516km입니다. 아, 2009년식 2008년 등록이 84,000km면 상당히 키로수가 짧은 편입니다. 가격은 849만원입니다. 내일간 상태 차 깨끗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서 대각선, 뒷면, 자 운전석 방향 보시고 계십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 같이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운전도 좋으서 깨끗하고요 핸들. 자키로수 84,000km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좋고요. 지금 오디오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선루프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후방 센서 들어가 있었고요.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 1인승 웨건 CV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자싸기사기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위자싸기사기2사는100% 신명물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익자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84,546km입니다. 자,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뒷문짝만 교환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웨건 CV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랜드스타렉스 5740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외관 CVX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